자, 유형자산 분개 연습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부탁드리는 거는 교재에 보시면은 이렇게 답이 안 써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필로 먼저 분개 한번 써보시고 강의를 한번 쭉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자, 8월 1일 당사는 본사 건물 신축을 위한 차입금 이자 비용 700만원, 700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자본화하기로 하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건물의 착공일은 1월 13일이고 완공은 내년도예요. 올해 8월 1일이니까 우선 아직 완성된 건 아니니까 그렇죠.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분개를 하고 혼자 연습하고 이 수업을 듣는다고 전제하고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자, 12월 13일 거래처인 서울로부터 기기장치를 무상으로 받았다. 기기장치의 공정가치가 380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차변에 기기장치라는 자산이 증가할 거고, 자, 우리 공짜로 받은 이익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 자산 수중이익으로 처리하시는 거. 자, 이때는 증여받는 시점에 공정가치를 취득원가로 한다는 거. 자, 3번입니다. 여러분, 재산세는 취득과 관련이 없어요. 취득한 이후에 보유기간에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세금과 공과로 처리하시되 영업부와 관련된 재산세는 판관비로, 그리고 제조부서와 관련된 거는 제조 원가로 구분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자, 이건 뭐 반복되는 문제죠. 기기장치를 무상으로 받았다. 기기장치의 공정가치가 500이니까 차변의 기기장치 자산수중이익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5번입니다. 4월 5일 날 제조부서에서 구입한 화물트럭을 등록하면서 취득세 146만 원을 현금으로 납부했다. 자, 이 트럭이라는 건 차량 운반구인데 차량 취득할 때 들어간 취득세, 이거는 취득 관련 부대 비용이니까 그렇죠. 이건 세금원가 그러시면 안 되고 차량 운반구 자산의 취득 원가로 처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6번입니다. 3월 15일 업무와 관련된 자산을 취득하는 조건으로 정부 보조금 5천만 원을 보조받았대요. 그런데 이 중에 50%는 상환 의무가 없고 50%는 3년 후 원금을 상환해야 된대요. 그럼 보통 예금 지금 5천 받았는데 상환 의무가 있는 건 차입금이죠. 근데 3년 후니까 장기 차입금으로 인식해야 되고 나머지 50%는 정부 보조금, 자, 이거는 상환 의무가 없으니까 우선은 받았을 때는 보통 예금 차감으로 회계 처리한다는 거.
자, 7번입니다. 7월 1일 기계장치를 직원의 중대한 실수로 인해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됐대요. 뭐 사용하다가 손상이 된 거죠. 자, 순공정가치와 사용가치. 순공정가치가 우리가 기본 내용 공부할 때 배웠던 순매각가치랑 같은 의미예요. 순매각가치와 사용가치 모두 빵원이래요. 자, 둘 중에 큰 게 회수 가능한 금액인데 회수 가능한 금액이 빵원이에요. 이건 지금 손상이 다 된 거죠. 그죠? 그러면 대변에 기계장치 3천만 원 없애고 감가상각 누계액 550만 원 제거해주고, 자, 이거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된 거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유형자산, 손상차손, 영업의 비용으로 손실 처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8번입니다. 자, 공장 신설을 위해서 개인 홍길동으로부터 토지를 구입하고, 자, 토지 구입대금 1억 원과 취득세 350만 원을 보통예금으로 지급했다. 자, 그럼 토지의 취득 원가는 얼마입니까, 여러분? 그렇죠. 1억 350만 원이 취득 원가다라는 거 크게 어렵지 않게 이해했을 거예요. 자, 9번입니다. 5월 1일 날 공장 신축을 위한 특정 차입금에 대한 이자 비용 350만 원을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다. 자, 이 이자 비용은 자본화 대상이며 공장의 완공 예정일은 내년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아니, 짓고 있는 거니까, 그렇죠. 건설 중인자산으로 자본화 해야 되는 거니까 취득원가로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당좌수표 발행하면 무슨 예금의 감소로? 그렇죠. 당좌예금의 감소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자, 10번입니다. 6월 30일 업무용 승용차의 엔진 교체 후에 대금 770만 원을 보통예금으로 지출했다. 자, 근데 이 엔진 교체는 자본적 지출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렇죠. 차량 운반구로 처리해 주셔야죠. 자본적 지출은 자산 처리하는 거니까. 그죠? 그럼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자, 11번입니다. 자, 10월 1일 본사 신축 목적으로 기존에 사용 중이던 건물을 철거했대요. 그럼 취득원가 1억하고 감가상각 누계액 다 제거해 주셔야 되는 거죠. 철거비 나간 거는 어떻게 해요? 이건 유형재산 처분 손실에 다 포함시키면 되는 겁니다. 자, 철거했으니까 기존에 사용하던 건물을 철거한 거니까 건물 1억 제거해 주시고 감가상각 누계액 7천만 원 제거해 주시고 철거비 40만 원 나간 것까지 해서 유형재산 처분 손실 3,040만 원을 영업의 비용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12번입니다. 재평가 모형에 따라 토지를 재평가하기로 하였다. 토지 관련된 자료가 다음과 같을 때 회계 처리해봐라. 자, 토지 얼마에 취득했대요, 여러분? 여기 5억에. 자, 기말의 감정평가액이 5억 3천이래요. 그러면 재평가하기로 했으니까 뭐 별다른 얘기가 없으니까, 자, 요 3천만 원만큼은 토지 자산을 증가시키고, 대변에 재평가 잉여금 이렇게 배웠잖아요, 여러분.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으로 구분한다는 거.
근데 이제 우리 프로그램에는 재평가 차익이라는 명칭으로 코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재평가 잉여금이 맞는데 여러분 기억을 할 때 재평가 차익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프로그램 용어로 이렇게 메모를 해놓은 겁니다. 제가 해답에도 그렇게 해놨고, 그러니까 재평가 잉여금이 맞는데 우리 프로그램에다가 이걸 입력해야 되니까 이때 우리 프로그램에서는 재평가 차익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명칭이 재평가 잉여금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3번입니다. 7월 5일 날 본사 차량을 취득하면서 공채를 액면가액 100만 원으로 현금으로 구입을 했대요. 근데 여러분 이 공채에 시가, 공정가치가 97만 원짜리인데 100만 원에 산 거예요. 근데 이 채권을 안 사면 차량 등록을 안 해줘요. 자, 이거 제가 채권의 강제 매입이다 라고 설명했었죠. 자, 그래서 현금에 100만 원이 지금 나갔는데 이 채권은 만기까지 갖고 있을 목적이래요. 그럼 뭐예요? 만기 보유증권 97만 원짜리예요. 시가가. 그럼 3만 원만큼 지금 손해봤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비용으로 보지 말고 이 차량을 취득하면서 들어간 취득원가로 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3만 원 손실 난 거는 비용 처리하시면 안 되고 해당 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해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14번입니다. 자, 교재는 96쪽입니다. 자, 다음에 유형자산만 있다고 가정하고 유형자산 명세서에 의한 감가상각비를 결산에 반영해봐라. 개별 자산별로 각각 회계 처리할 것. 자, 이건 여러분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실제 최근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패턴의 문제예요. 자, 유형자산 명세서인데, 자, 25년도 12월 말일 시점인데, 자, 지금 2025년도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사실은 이게 뭐 지금 여러분 뭐 다른 방법이 나와 있지 않고 그냥 내용수만 나와 있는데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이 감가상각 누계액의 핵심이 있었어요. 자, 전기에 이월된 건물의 감가상각 누계액이 2억 5천인데 차기로 이월대할된 감가상각 누계액이 2억 7,500이래요. 그럼 얼마가 누계액이 증가해야 돼요? 2,500이 증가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뭐겠어요? 이 건물과 관련된 감가상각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공장이니까 코드 번호를 500번대로 해서 제조로 구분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차량 운반구는 여러분 어때요? 이거는 지금 2,500만 원의 감가상각 누계액이 있는데 올해 말에 3,500이 돼야 된대요. 그럼 얼마를 추가를 한다는 거예요, 누계액을? 그렇죠, 1,000만 원. 그럼 이게 뭐예요, 여러분? 올해 인식하게 될 감가상각비예요. 이거는 지금 판관비로 구분하라고 돼 있으니까 800번대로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15번도 좀 까다로운 문제예요. 보시면. 자, 4월 11일 제조부서에서 사용하던 기기장치가 화재로 다 소실됐대요. 자, 주식회사 좋은 손해보험으로부터 보험금을 청구해서 보험금 1,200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받았대요. 그러면 보험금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보험금 수익으로 인식하시면 돼요. 우리 프로그램에는 보험 차익이라고 돼 있는데, 자, 이건 내가 보험금 탄 거니까 내 수익으로, 영업의 수익으로 인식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기계 지금 다 지금 화재로 소실돼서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이 기계장치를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그죠? 다 소실됐으니까. 대변했던 감가상각 누계액도 차변으로 정리해 줘야 돼요. 그런데 여기 좀 문제가 재밌었던 것은 이 기계가 국고보조 받은 게 있대요. 500이. 그렇죠? 그러면 이 국고보조 받은 것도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상환 의무가 없다고 보면 되겠죠. 그럼 이 국고보조금 요 500만 원도 상환 의무가 특별한 언급이 없잖아요. 지금 여기. 그러니까 상환 의무가 없는 거니까 이걸 제거해 주고, 그러면 지금 차변에 얼마가 차이 나요? 여기 지금 2300인데 800, 500이면 1000만 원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예요, 여러분? 이 기계장치에 남아있는 장부 금액이 다 재해로, 화재로 다 소실된 거니까 재해손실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를 이렇게 총액으로, 보험금 탄 거는 보험금 수익, 보험 차익으로, 재해손실 입은 거는 재해손실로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이걸 뭐 순액으로 분개해도 정답으로 인정을 해줬지만 우리가 회계는 수익과 비용을 총액주의로 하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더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이걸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재해손실을 따로 안 잡고 보험차익 200 이렇게 재해손실 1000만 원 손실 빼고 나머지 200을 보험차익 200 이렇게 분개할 수도 있는데 그것도 정답으로 인정을 해주긴 했습니다만 우리가 총액주의로 하는 게 원칙이니까 보험금 탄 건 보험차익으로, 재해로 인한 손실은 별도로 재해손실로 이렇게 총액으로 수익과 비용을 인식하는 게 합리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1000만 원 재해손실을 보험차익에서 상계해서 보험차익 200만 원을 잡았어도 정답으로 인정을 해줬어요. 자, 16번입니다. 영업부서가 단독으로 사용하는 건물과 토지 관련 지출 내역은 다음과 같다. 아래 자료를 이용하여 감가상각비를 계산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주의사항이 지금 2025년도 12월 말일 날 감가상각하는 것인데 취득을 올해 11월 15일 날 취득을 했어요. 그러니까 11월 15일부터 사용을 했으니까 이때부터 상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요 11월을 포함해서 11월과 12월 두 달만 사용한 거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토지하고 건물을 지금 구입한 내역이 있는데 토지는 감가상각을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여러분. 토지는. 그렇죠? 그러니까 토지는 의미가 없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을 할 거니까 요 3억 원하고 취득세 2천만 원 냈지만 토지분이 500이니까 건물분은 그렇죠, 1,500이죠. 그럼 건물의 취득원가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건물의 취득원가는, 자, 건물의 취득원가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건물의 취득원가는 그렇죠, 3억 1,500이 되는 겁니다. 자, 내용연수 20년 정액법으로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월화상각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나누기 20년, 잔존가치는 없어요. 자, 11월달, 12월달 두 달 쓴 거니까, 그죠? 12분의 2개월치 계산하면 262만 5천 원이 나옵니다. 요 금액만큼을 감가상각비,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17번입니다. 자, 당기 7월 1일 제조 공장에서 사용할 기기장치 2억 원, 기기장치 취득용 국고보조금 1억 원을 수령해서 취득했대요. 자, 기기장치의 내용연수는 5년이고 잔존가치는 없고 정액법으로 상각한다. 기기장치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주의할 거는 7월 1일 날 취득했다는 거예요. 그럼 월화 상각하라는 건 6개월만 감가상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 계산기로 한번 눌러보세요. 자, 기기장치 2억 원 나누기 5 하게 되면 4천이에요. 근데 7월 1일 날 취득했으니까 1년치가 4천이니까 6개월 치면 그렇죠, 2천만 원만 감가상각비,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회계 처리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자, 국고보조금 받은 게 1억이 있으니까 대변에 기기장치 차감으로 해놨던 국고보조금을 감가상각비와 상계한다, 기억나시죠? 그럼 얼마 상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이 문제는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지금 국고보조금이 1억이죠. 그쵸? 근데 지금 전체 내용연수가 5년이니까 1억 나누기 5 하면 매년 2천만 원씩 감가상각비 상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취득이 올해 7월 1일이니까 6개월치만 인식해야 되는 거잖아요. 올해는. 그죠? 그럼 2천이 12개월치니까 6개월 치면은 1,000만 원이잖아요. 그럼 그것만큼 감가상각비를 줄이고 대변에 기기장치 차감으로 잡아놓은 국고보조금을 상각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여러분? 이런 문제는 우리 전산 세무 1급 시험에 특히나 잘 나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해설 쭉 해놨으니까 아까 마지막에 얘기했던 것처럼 감가상각비 6개월치 2천만 원 이렇게 인식을 하고 국고보조금 6개월치 1,000만 원을 상각한다. 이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유형자산에 대한 분개연습 문제를 같이 해보았습니다. 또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